안녕하십니까. 신경과 한시령 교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혹시 오늘 머리 아프신 분 계신가요? 어, 지금 많이 아프세요? 조금 아파지려고 하고 있어요. 음, 우리 같이 얘기를 들으면서 이 두통이 오늘 잘 넘어가게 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편두통, 두통 중에서도 편두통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요. 일단 편두통이 뭔지 잘 알아야지 두통을 조절을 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두통이 어떤 편두통이, 어떤 두통이 편두통인지 같이 한번 알아가는 과정을 밟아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머리 한 번도 안 아파 보신 분. 태어나서 나는 여태까지 머리 아파 본 적이 한 번도 없다. 아무도 없으시죠? 예. 굉장히 많은 분들이 두통을 경험을 하죠. 거의 없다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전체 인구의 구십 퍼센트, 사실은 뭐 더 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머리 한 번쯤은 다 아파봤고, 한 번쯤이 아니라 여기 오신 분들처럼 가족이나 내가 두통으로 많이 고생을 한 적이 있는 분들이 꽤 있으실 겁니다. 뭐 일 년 동안 머리 아파봤습니까? 하고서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예, 아파봤어요 하고 대답하는 사람이 여자 같은 경우에는 많은 숫자, 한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 나 올해는 한 번 이상 머리가 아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굉장히 흔한 증상인데, 일단 머리가 아프면은 걱정이 많이 되시잖아요. 머리는 굉장히 중요한 구조물인데 혹시 내 머리 안에 종양이 생긴 거 아니야? 나 뇌종양으로 이제 쓰러질 거야. 이런 생각도 들고, 헉, 내가 내일 아침에 머리 아프다가 한쪽 팔다리를 못 쓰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막 머릿속에서 막 돌아가죠. 음. 근데 이런 두통이 실제적으로 이러한 질환에 의해서 생기는, 질환의 증상의 하나로 생기는 경우들은 우리가 다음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릴 텐데 이 차성 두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두통 자체가 그 질환 자체, 두통이 그 병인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걸 일 차성 두통이라고, 원발성 두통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두통이 어떤 질환의 어떠한 하나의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는 실제로는 굉장히 적습니다. 여기 머리 다 아파 보셨지만 그 머리 아픈 게 종양이든가요? 여기, 어, 어르신들도 많이 계셔서 만약 머리에 뇌종양이 뭐 혹은 뇌졸중 같은 병들이 있으실 수 있겠지만, 나 병 있었을 때 머리, 실제로 뇌졸중이 있었을 때 머리가 아팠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가 머리가 아픈 다음날 팔다리를 못 썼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 많은 사람이 아팠지만 그게 어떤 다른 신경학적인 문제를 만들어서 어떤 다른 장애가 생기거나 한 사람들이 별로 없었다는 걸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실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통 자체가 병인 원발성 두통이 대부분입니다. 거의 구십구 퍼센트.
단 일 퍼센트 정도가 어떠한 질환의 하나의 증상으로서 머리가 아픈데 문제는 이 일 퍼센트죠. 이 일 퍼센트는 그대로 두었다가는 뭔가 다른 뇌가 손상이 온다든지 이런 다른 이유로 인해서 걱정하신 대로 한쪽 팔다리를 못 쓴다거나 말을 못한다거나 어, 바보가 돼버린다거나 뭐 이런 상황이 될 수 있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감별을 해내고 적절하게 두통에 대해서 조치를 받으려면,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의사의 진료를 받고 거기에 따라서 그, 그, 어, 진료에 같이 동참하시면서 두통을 조절해 나가는 것들이 그래서 더욱더 필요한 상황이 됩니다. 그럼 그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실제 위험한 두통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거든요. 잘 보시면 첫 번째로는 뭐 예전에 두통이 있었던 분이라고 할지라도 예전 두통과는 좀 다른 두통이 좀 심하게 비교적 갑자기 생겼다. 이런 경우는 혹시 이게 조금 위험한 두통이 아닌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문제는 갑자기죠. 또 하나, 두통이 최근 들어서 나빠지는데 이게 뭐 작년부터 해서 일 년여에 걸쳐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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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빠지는 게 아니라 한 일, 이 주 전부터 두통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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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진다. 이런 식으로 비교적 그래도 좀 짧은 기간 동안에 두통이 조금 조금씩 해서 점차로 심해지는 두통이 있을 때는 뭔가 다른 일이 머릿속에서 벌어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혹은 또 힘이 들었다든지 기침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뇌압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거든요. 대변을 보느라고 배에다가 힘을 확 줬다라든지 성행위를 했다든지 이럴 때 갑자기 나타나는 두통 같은 경우에도 뇌압이 올라가면서 생기는 머릿속에 문제가 있는 두통일 가능성이 있죠. 또 원래 거의 두통이 없었던 사람인데 머리에 혈관 질환이라든지 뇌에 다른 질환들이 생기기 이제 쉬워지는 연세가 드시는 나이가 됐는데 이때부터 머리가 아프기 시작한다. 그럼 혹시 머리의 병이 아닌지 한번 좀 고민해야 됩니다. 머리만 아픈 게 아니라 다른 신경학적 이상이 동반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증상들을 가지고 있다. 이거는 단지 하나의 증상, 하나의 병으로 머리가 아픈 게 아니라 음, 다른 질환이 있어서 머리가 아플 가능성이 있죠. 열이 나거나 목이 뻣뻣하다든지 근육통이나 관절통을 동반했다. 이러면은 이거는 뇌 안에 염증 같은 것들이 생기는 뇌수막염 이런 거에서 어, 두통이 생기는 가능성 고려해 볼 필요도 있고, 또 시력이 떨어지거나 팔다리에 힘이 빠진다거나 균형을 잘 못 잡는다거나 혹은 자꾸 머리가 아프기 시작하면서 자꾸 졸려고 하더니 잠만 자고 그 다음에 의식이 떨어지고 이러는 것들은 머리에 문제가 있어서 생기는 두통일 겁니다.
과거에 경련을 한 적이 있다거나 불과 다친 지 얼마 안 됐는데 두통이 점점 심해진다든지 이러는 경우에도 뭔가 머릿속에 문제가 생기면서 생기는 두통일 가능성이 있고, 어, 출혈의 위험성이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약물들을 먹고 있는 경우, 예를 들면 아스피린 뭐 이런 뇌졸중 예방이나 심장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 먹는 약도 있지만 또 최근 들어서는 피가 굳는 거를 억제시키는 다른 항응고제 같은 약들을 먹는 그런 환자들도 머리가 과거에 안 아프던 게 갑자기 아프기 시작한다? 그러면 출혈이라든지 이런 위험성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또 임신 중에 머리가 아프다든지 여기저기 다른 부작, 어, 합병증을 만들 수 있는 암 같은 병이 있는 환자들이 갑자기 머리가 아프기 시작하면서 그게 진행을 한다. 그러면 이 차성인 두통의 가능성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에도 이제 전문적인 진료를 필요로 하는 두통일 가능성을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죠. 이 외에는 자, 제가 한 십 년 전부터 머리가 일 년에 한 번씩, 일 년에 서너 번씩 심하게 아프다. 대부분은 의사들은 아, 일단은 한좀 안심하고 넘어가도 되겠구나 하고 생각하는 두통입니다. 매우 아플 때에는 매우 심하게 아프지만 그게 십 년이 됐다면 사단이 나도 낫겠죠. 머릿속에 문제가 있다면. 근데 십 년을 잘 살아오셨어요. 아플 때는 많이 아파도 대부분은 큰 문제가 없는 두통일 가능성이 많은 거죠. 자, 그 중에서 저는 이제 오늘 편두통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편두통이라 그러면은 자, 많은 환자들이 진료실에 들어와서 그래요. 제가요, 원래 편두통이 좀 있었어요. 어떤 두통인데요. 제가 머리가요, 한쪽이 굉장히 아프고요. 어, 한쪽이 머리가 아파요. 이거면 일단 많은 분들은 이걸 편두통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실제로 의사들이 말하는 편두통은 쪽골이 아파요, 한쪽이 아파요를 편두통이라고 부르진 않습니다. 편두통은 아까 처음에 두통 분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발 두통, 이유 어떤 질환이 숨어 있는 게 아니라 두통 자체가 병인 것 중에 하나이고요. 이거는 뇌에 구조적인 문제가 있지 않는 그런 질환이지만 뇌에 어떤 만성적인 뇌 자체의 문제로 인해서 생기는 두통과 동반되어 있는 다른 신경학적인 다른 증상이나 혹은 동반된 여러 가지 증상들을 동반하고 있는 이러한 만성적인 뇌 질환입니다. 그래서 한쪽이 아파요. 어, 제가 진료실에서 이런 말도 하는데요. 뇌종양 환자도 머리가 아프면 한쪽만 아프고요. 근육이 뭉쳐도 한쪽만 아플 수, 막 뭉친 쪽에 한쪽만 아파요. 그러니까 한쪽이 아픈 거를 우리는 편두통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러면 일단 편두통이 뭔지 이 자리에서 잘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이제 두통 환자를 우리나라에서 좀 조사를 해보니까 전체 두통이, 그러니까 두통을 경험하는 환자들이 보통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이거보다 아마 더 많을 겁니다. 또 우리나라에서 편두통을, 어, 경험한 사람들에 대해서 설문을 해보면은 여자들 같은 경우에 한 구 퍼센트가 좀 넘고 특히 남자들은 조금 더 낮아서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가까이 두통이 된다고 하는데 외국에서는 이거보다 훨씬 많은 빈도의 편두통 빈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도 이거보다는 좀 더 높을 가능성이 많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통에 대해서 뭔가 조금 어, 좀 잘못 생각하고 이거는 그냥 아이 너도 아프니까 나도 아프고 저 사람도 아팠는데 이게 무슨 병이야, 신경 써서 그렇지, 이렇게 넘어가는 굉장히 잘못된 오해와 이런 것들이 있어서 두통이 두통으로 고생하고 제대로 치료받지 못해서 더 고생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마저도 가족들이라든지 주변 사람들도 고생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것들이 두통에 대한 오해인지 한번 같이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쪽 머리가 콕콕 쑤시면서 아프다. 편두통인가? 다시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신경을 쓰면 생기는 두통이 긴장형 두통이다. 어, 다음에 이제 오주희 교수님이 긴장형 두통에 대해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두통이 신경 쓰면 머리 아픕니다. 하물며 뇌종양이 있어도 신경 쓰면 머리 더 아픕니다. 어, 신경을 썼다고 해서 생기는, 발생한 두통이 긴장형 두통은 아니라는 겁니다. 체하면 머리가 아픈데 이런 경우에는 속이 잘못된 건지 확인하기 위해서 내시경을 해야 된다. 어, 이제 제가 편두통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 아, 체하면 머리가 아프다. 나 체해서 머리가 아파요. 이거는 소화기내과에 가야 될 병인지 한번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눈알이 빠질 듯 아프면 안과를 가야 한다. 어, 물론 처음에 머리가 한 번도 안 아팠던 사람인데 눈이 빠질 듯 아프다 그러면 눈에 병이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죠. 근데 안과에 갔더니 별게 없다 그럽니다. 그 다음에도 똑같이 아프면 안과를 가야 될까? 한 번쯤 다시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일 것 같습니다. 목 뒤가 아프면 우리 대부분의 환자들이 아이고 디스크가 있나 봐, 아니면은 혈압이 높나 봐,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뒷머리가 아프면 과연 다 목 디스크고 고혈압일까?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두통이 몇 년 동안 반복되면은 아이고 이거는 뇌졸중, 뇌종양 의심해서 다들 머리 사진을 찍는 거를 고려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십 년이나 됐는데 내가 왜 아직도 괜찮지? 머리만 아프고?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일 것 같습니다. 나는 먹, 약만 먹으면 머리 안 아픈데 맨날 먹으면 되죠. 어, 약 먹으면 매일 먹어서 내가 그냥 그러고 살면 될까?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문제일 것 같습니다. 넘어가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두통. 우리 보통 머리 아프면은 어디가 많이 아픈가 이렇게 편두통 환자들한테 조사를 한 겁니다. 편두통 말 그대로 한쪽이 아픈, 편두, 한쪽이 아픈 거일까? 이제 고민이 되죠. 근데 많은 편두통 환자들은 한쪽이 아프다가도 반대편이 아프거나 혹은 양쪽이 같이 아프거나 이런 양상들을 보입니다. 오히려 의사들이 말할 때 나는 한쪽만 아프, 나는 오른쪽만 아프다. 왼쪽은 한 번도 태어나서 아픈 적이 없었다. 그러면 그거는 머릿속에 다른 병이 있는지 한번 좀 생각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어, 들어보셨겠지만 혈관에 벽이 얇아져서 풍선처럼 부풀어나는 꽈리 같은 것들이 한쪽 머리에 있다. 그쪽만 아플 수 있습니다. 혈관 기형이 한쪽에 있다. 그쪽만 아플 수 있죠. 너무나도 한쪽만 아프다 그러면은 오히려 원발성 두통이 아닌 두통이 아닌가 의사들도 한 번쯤은 생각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한쪽이 아프다고 해가지고 꼭 편두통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뒷목이 아프면 머리가 아프면 편두통이, 어, 디스크인가 하는 건데요. 어디든 다 아플 수 있습니다. 편두통 환자 아픈 부위 짚어보세요 해가지고 설문조사한 건데 다 아프지요. 어, 어디든지 돌아다니면서 아플 수 있는 게 편두통입니다. 두통이 어떤 식으로 아프세요? 하고 묻습니다. 많은 편두통 환자들은 혈관이 맥박이 뛰는 듯한 양상으로 아픕니다. 그래서 표현하는 게 지끈지끈 맥박이 뛰듯이, 그 다음에 쑤시듯, 조이듯, 쿡쿡 찌르듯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말 표현들이 굉장히 애매한 것 같습니다. 환자들한테 머리 어떻게 아프세요? 지끈지끈거리세요? 그러면 예, 지끈거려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면 맥박이 치는 듯 하세요? 그러면은 아니요. 묵직한데? 어, 지끈도 묵직한데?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 의사들이 물을 때 조금 더 정확하게 두통의 양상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시는 것들이 두통을 좀 분리하고 진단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 그런 말들을 조금 더 자세히 표현할 수 있으면 더 진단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편두통은요, 대부분이 그냥 조금 아픈 두통이 아닙니다. 그래서 편두통 환자의 대부분은 일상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두통이 보통 있고요. 그래서 두통에 대해서 점수를 우리가 이렇게 매기는 게 있습니다. 보통 여자들이 마취 안 하고 애 낳는 거를 팔 점 정도로 표현합니다. 십은 그 이상 죽겠다는 두통이고요. 영은 하나도 안 아픈 거죠. 애 낳는 거 반쯤 아프다, 사. 이렇게 점수를 주는데, 많은 편두통 환자는 이 중등도 이상의 두통을 호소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런 두통이 한 삼십 분 아프고 마는 게 아니라 대부분 반나절 이상, 그래서 한 서너 시간에서부터 길면은 삼 일 정도까지도 아파질 수 있는 게 편두통입니다. 이때는 아까 얘기 드린 대로 증상, 다른 증상들을 동반하면서 보통 생기게 되는데, 가장 흔한 증상 중에 하나가 속이 니글거리고 토할 것 같고 실제로 토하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토하면서 머리가 아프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많은 환자들이 아이고 머리에 나 출혈 생겼나 봐, 나 뇌종양이 생겼나 봐. 그런데 다음날 괜찮습니다. 한 두세 달 또 괜찮다가 또 아프기도 하고, 이게 매번 반복되다가 몇 년쯤 지나면은 한 달에도 몇 번씩 아프기도 하고 이런 양상으로 나타나죠. 토한다 그래서 많이 걱정을 하지만 어, 많은 분들이 편두통인 경우가 오히려 더 많은 거죠. 토하는 두통에. 그래서 얘기 드린 대로 미식거림, 식욕부진, 구토 같은 증상들이 흔히 동반이 되고요. 어린아이들은 어, 오히려 머리는 아프지 않으면서 배만 아프다거나 토만 한다든지 이러는 증상이 편두통의 증상으로 드러나기도 합니다. 또 하나 흔한 증상 중에 하나가 여러 가지 자극에 아주 예민한 상황이 돼서 많은 분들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불 켜놓으면 머리 더 아프고요. 옆에서 누가 뭐라고 떠들고 음악 소리 나오고 이러면 더 아픕니다. 그래서 그림에 있는 것처럼 조용하고 어두운 깜깜한 방에 들어가 가지고서는 들어누워서 가만히 있으면 조금 가라앉는 듯합니다. 이런 증상들을 호소하는 게 일반적인 편두통 환자입니다.
눈도 굉장히 많이 아파서 눈이 뭐 빠질 것 같다, 뒤에서 잡아 뽑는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들을 많이 하시죠. 근데 그래서 혹시 내가 이제 어, 안압이 올라가는 녹내장 같은 거여서 혹시 머리가 아픈 거 아니야? 하고 안과를 가보면은 안압은 괜찮다 그럽니다. 어, 그래서 안과에서 또 이제 예를 들면은 이제 결막염이라든지 각막에 염증이 있다든지 그래도 눈이 굉장히 많이 아프죠. 근데 그것도 괜찮다 그럽니다. 그런데도 나는 머리가 많이 아프고 눈도 아프거든요. 이거는 편두통 증상일 가능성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감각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예민한 상황이 돼버려서 남의 살 같다고 느끼는 분도 있고, 건드렸는데 슬쩍 건드렸는데 어우 되게 아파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 빗만 갖다 댔는데도 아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감각 변화나 이런 것들을 동반하고 뭐 모자를 쓴다든지 빗질을 하거나 안경이나 귀걸이 뭐 이런 것만도 굉장히 불편하게 느끼는 경우들이 있죠. 통증에 대한 한계가 낮아지고 그 다음에 민감해져서 이런 감각 증상들을 많이 호소하게 됩니다. 또 하나, 편두통에서 일부의 편두통 환자들의 증상이기는 하지만 나 머리가 아플 거야 하고서는 미리 경고하는 증상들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두통이 있기 한 삼십 분 전에 흔한 증상 중에 하나가 한쪽 시야에서 깨진 유리 조각 같은 것들이 번쩍번쩍거리는 것 같다든지 중간에 군데군데 안 보이는 데가 생긴다든지 하는 증상들을 호소합니다. 그런 것들이 사라지고 난 다음에 뒤이어서 이제 두통이 뒤따라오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전조를 동반하는 편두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런 편두통 환자 중에 특히 전조를 동반하는 환자들은 어, 젊은 환자들인데도 불구하고 뇌졸중이 생길 수 있는 위험성이 일반인 혹은 전조를 동반하지 않는 편두통 환자들보다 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질환들은 특히 의사의 진단을 받고 필요한 대로 조치를 받으셔야 될 필요가 반드시 있는 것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편두통 환자들이 하는 말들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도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보신 적들이 있을 거예요. 체하면 머리 아파요. 조금만 시끄러워도 짜증나요. 어, 점점 머리가 더 아파지는 것 같아요. 자, 생리할 때마다 나는 머리가 아파서 꼼짝도 못하고 드러누워 있어요. 이런 말들을 편두통 환자들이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두통학회에서 편두통을 앓고 있는 환자들한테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봤더니 한 달 중에 편두통으로 고생하는 게 대부분의 환자가 이렇게 조사를 전반적으로 해보니까 한 삼분의 일 됩니다. 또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공부도 잘 못하고요. 일도 잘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석을 하기도 하고 직장에 못 가는 날도 생기는 사람들이 생기고요. 애 낳는 거에 비해 가지고 더 아프다고 하는 날들이 간혹은 생기기도 하고요. 이런 두통들이 대부분 젊은 사람들한테 생기다 보니까 뭐 이렇게 일 못하고 이러는 것들을 다 고려를 하면은 이제 사회 경제적인 활동 자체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 어, 단점들이 생기게 되겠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통을 그냥 한 번쯤 다 머리 아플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편두통이라는 병에 대해서 진단을 받게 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쉽게 그냥 가서 타이레놀 하나 사 먹으면 되고 아스피린 하나 사 먹으면 되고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약 먹고 그냥 넘기거든요. 나 바쁜데 뭐 다음 날은 또 안 아팠잖아요. 그러니까 약 먹고 그냥 견디지 뭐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십 년 이상이 걸려서 편두통이라는 병을 진단을 받게 되고 그때부터 이제 조절을 하려다가, 어, 조절을 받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의 문제들이 생기다 보니 환자들은, 어, 가족들이 같이 불편해지죠. 같이 일을, 그, 애를 돌봐야 되는데 부인이 머리가 너무 아파서 애 못 봅니다. 남편이 도와줘야 되는 상황이 생길 것이고, 어, 근데 남편이 안 도와주면 환자 머리는 더 아프죠. 뭐 이런 서로 가족 간의 문제들도 생길 수 있겠죠. 또 편두통 자체가 그렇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같이 결리다 보니 환자들의 많은 숫자가 감정적인 이상까지도 같이 호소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단지 아픈 게 아니라는 거죠. 그냥 나 아파요, 누구나 아플 수 있어요 하는 게 아니라 편두통 환자들한테서 뇌 엠알아이입니다. 이제 기능적인 그 뇌 기능을 체크하는 엠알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플 때 보면 통증에 관련되는 구조물이나 뇌의 다른 구조물들, 감각이라든지 이런 거를 담당하는 영역들이 전부 다 비정상적으로 흥분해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또 그런 전조나 이런 거를 동반하는 편두통 환자들이라든지 이런 환자들에서 뇌파를 쭉 기록하면 이상 뇌파들이 느려져 있거나 뇌파가 전반적으로 이상을 보이는 것들이 관찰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나 아파요 이런 것들이 아닌 뇌의 질환입니다. 뇌의 병인 겁니다. 그래서 치료를 받으셔야, 제대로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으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편두통 환자들은 대부분 아픈 거에 대한 역치, 얼만큼 아프게 하면 머리가 어떤 두통 강도의 자극을 주면은 아프다라고 느낄까 하는 이 역치가 많이 낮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반인이 뭐 칠, 팔 주면은 아파요 하는 거를 편두통 환자들은 뭐 오, 사 요 정도의 자극만 줘도 아픈 걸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바뀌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남들은 멀쩡하게 다 아무렇지도 않은 상황에서 비특이적인 자극이라든지라고 생각되는 것들이 통증을 유발시킬 수 있는 구조물들이 흥분하게 만들고 이걸로 인해서 편두통이 발생하고 하는 겁니다. 이 때문에 편두통을 제대로 진단받으시고 다음과 같은 치료 단계들을 밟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치료에 대해서는 나중에 우리 배대훈 교수님이 얘기를 해주실 거고요. 첫 번째로는 내가 어떤 때에 그런 두통을 유발시키는 요인들이 발동이 걸리는 것인가에 대한 그런 파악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나중에 우리 배대훈 교수님이 다시 얘기해 주겠습니다. 이 중에 보시면은 굉장히 일상생활하고 관련이 많죠. 불규칙한 식사, 수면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들과 같이 살아가거나 같이 일하고 있는 동료들의 도움이 없이는 편두통 환자가 두통이 계속 반복되는 상황에 노출될 수밖에 없겠지요.
자, 제 환자 중에 하나가 나중에 이제 우리 배대웅 교수님이 두통 일기 한번 보여줄 겁니다. 두통에 대해서 표시하는 겁니다. 근데 이 환자분은 아픈 날을 표시했는데 보시면은 일월 일일 날 아팠고요. 사, 십일 이렇게 아팠습니다. 이 환자 요 일기만 보면 교통, 그 공통점이 뭐냐면은 쉬는 날 아팠습니다. 이 환자는 직장에서 일하는 사람인데요. 너무 힘들게 일하거든요. 긴장하고 일할 때는 머리 안 아픕니다. 토요일 날 쉬는 날 돼가지고 아이고 나 오늘은 조금 쉬느라고 좀 더 자야지. 한 시간 늦잠 자고 일어나면서부터 머리 아프기 시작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의 조절이 두통을 덜하게 만들 수 있겠죠. 또 이분은 월요일마다 아픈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 뭐였냐면요. 주말에는 남편하고 같이 열심히 일하고 그 남편을 눈치를 보느라고 그 집안 청소도 못합니다. 월요일만 되면 남편 내쫓고 집안을 완전히 뒤집어 엎습니다. 그럼 그날 힘들게 일하고 나서 이날 머리 아픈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특징들을 보일 수 있어요. 어떤 때에 내가 머리가 아프다, 어떤 때 두통이 유발된다. 이런 유발 요인들을 제대로 파악해 나가는 것들이 두통을 유발시키는 것들을 감소시킬 수 있겠죠. 그걸 통해서 생활습관 바꾸는 것들을 하고, 그럼에도 오는 두통에 대해서는 급성기 치료를 할 것이고, 어, 이런 치료에 그 약을 많이 먹어야 되고 이게 자꾸 생활에 문제를 만들고 한다 그러면 앞으로 오는 두통을 줄여나가고 두통이 와도 좀 견딜 만한 두통이 오기 위한 예방적인 조치들이 필요해질 수 있습니다. 뭐 예방치료의 대상도 배대훈 교수님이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편두통을 그때그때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은 어, 처음에는 좀 낫는 것 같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두통은 점점 기, 길, 길어지기도 하고 심해지기도 하고, 약을 먹어도 옛날에는 한 알 먹으면 나았는데 안 나아서 두 알, 세 알 먹는다 그러고 이런 증상들이 생기고, 동반되어 있는 다른 어, 감정적인 뭐 우울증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동반이 되게 되고, 그러면서 만성두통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만성두통은 얘기 드린 대로 매일 아프거나 거의 매일 아프면서 심한 두통이 계속 오면서 약에 대해서 잘 반응하지 않는 이런 양상을 보이는 상황이 되죠. 이렇게 되면은 약을 많이 먹음으로써 이 차적으로 약에 의한 부작용이 나타날 가능성도 많겠죠. 간 나빠지고 콩팥 나빠지고 속 쓰려버리고, 그러면서 약에 대한 반응은 또 없습니다. 이런 상황으로 빠져버릴 위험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동반되어 있는 다른 질환들도 치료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약물 남용 두통이라 그래서 머리가 자꾸 아파지니까 하루 한 달에 반 이상을 약을 먹게 된다? 이러면은 이 약을 끊기 위한 다른 치료들이 같이 동반이 돼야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편두통이 어떤 거인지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다 말씀드린 건데요. 두통의 지속 시간이 반나절을 보통 넘어갑니다. 치료를 하지 않고 치료약을 먹지 않으면 한 세 시간을 넘어가는 두통이고 길면 삼 일까지도 갈 수 있는 두통입니다.
또 대부분의 환자들이 머리 아픈 게 중등도 이상으로 아파서 일상생활 하는 게 불편할 정도이고요. 한쪽이 아프다가 다른 쪽이 아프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아픕니다. 움직이면 심해지고 주로 박동성으로 나타나는데 이런 양상 중에 두 가지 이상을 가지고 있고 또 동반되어 있는 증상으로 토한다거나 속이 니글거린다거나 여러 가지 자극, 특히 소리나 빛에 의해서 두통이 더 심해진다 이러는 것들을 하나 이상 동반하고 있다면 저희가 편두통이다 라고 진단을 내릴 수 있고 편두통에 대한 치료를 고려를 해야 합니다. 이런 두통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대로 치료하지 않아서 만성적으로 넘어가고 약을 많이 먹게 되면은 만성두통, 약물 과용에 의한 두통으로 넘어가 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치료까지 같이 가야 되는 단계에 이르러서 신경과 의사를 찾게 되면 환자 괴롭고 한 상황이 생기는 거죠. 자, 한쪽 머리가 콕콕 찌르면 편두통이다. 뭐 가능성은 있겠지만 다른 이상이 있는지 같이 뒤져봐야겠죠, 우리가. 신경을 쓰면 생기는 두통이 긴장형 두통이다. 모든 두통 다 신경 쓰면 나빠질 수 있습니다. 물론 긴장형 두통도 신경 쓰면 나빠집니다. 체하고 머리가 아프다. 내시경 한 번쯤은 해야죠. 내시경이 우리나라에서 건강검진에서 대부분 뭐 이 년이나 오십, 사십, 오십, 사십 세 넘어가면 이 년에 한 번 하라 그러죠. 그거 고려하면은 한 번쯤 건강검진으로 하겠지만 해도 특별한 거 없는데 체하면 머리 아프다. 자꾸 내시경 하셔가지고서는 두통이 낫지 않습니다. 편두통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눈알이 빠질 듯 아픈데 안과에선 별거 없단다. 이거는 안과병이 아니라 편두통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뒷목과 뒷머리가 아프다. 목 디스크가 아니라 편두통에서도 이렇게 아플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진단을 받아야지 목 디스크 때문에 아프신 건지 다른 질환으로 인해서 뒷머리가 아픈 건지 알 수 있게 됩니다. 몇 년간 아팠다. 대부분은 걱정 안 해도 되는 두통일 가능성이 많고 그래서 많은 두통은 머리 사진을 찍어야 된다라고 꼭 얘기하지 않습니다. 진통제가 효과가 좋다 그래가지고 마구 드시면은 어, 처음에는 효과가 좋겠지만 점점 효과는 없어지고 오히려 약 때문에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손을 써야 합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